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무입니다. 우츠로 마을의 노바라 드디어 10번째 시간입니다. <laughs> 아, 이번 편에는 엔딩을 <laughs> 보고 싶은데 <laughs> 과연 어떻게 될지. 그리고 지난 편에서 조금 이상한 거를 발견했어요. 저 토야랑 노바라가 처음 이제 우츠로한테 자기소개할 때 이 토야가 저는 모리사키 토야입니다 할 때 이 BGM 음악 볼륨이 갑자기 확 커지고 노바라가 대답을 못할 때는 다시 볼륨이 확 작아져요. 저는 이게 뭐 지난편 플레이할 때는 버그 걸린 건가 싶어가지고 별 언급을 안 했는데 이제 녹음 끝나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봤거든요. 근데 버그가 아니라 원래 그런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무슨 의미일까? 어쩌면은 저 현실 세계에서 노바라 상태가 토야보다 훨씬 안 좋은 게 아닐까. 훨씬 더 죽음에 가까운 상태여서 그래서 어쩌면 이름을 대답 못한 것도 자기 이름을 이제 잊어버려가고 있어서 대답을 못한 게 아닐까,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근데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뭐 한가하게 뭐 호텔에서 묵고 <laughs> 뭐 이럴 때가 아닐 것 같은데요? 1분 1초라도 빨리 <laughs> 지금 진원곡을 찾아서 빨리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우츠로님 해줄 말 있나요? <laughs> 그렇죠. 노바라, 바로 옆에 있으면서도 잘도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을 하는구나. 뭔가 익숙해진 거 아닐까요? 계속. 아, 그건 저 때문이기도 하니까. <laughs> 아, 노바라짱도 역시 냄새난다고 생각하고 있었구나. <laughs> 뭐 좋다. 호텔에는 사역마를 보내놓았다. 마음대로 사용해도 좋노라. 네, 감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애들은 다 어디로 갔죠? 애들이 안 보이네. 벌써 마을로 가버렸나? 이제 이 마을을 탐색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바로 호텔로 가기 전에 한번 둘러보고 가고 싶어요. 사실 <laughs> 빨리 엔딩을 봐야 돼서 둘러볼 <laughs> 시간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마을 탐색은 내일? 아, 그러면 내일 탐색할 수 있구나.
얌전히 그러면 호텔로 가서, 여긴 뭐야? 이런, 어? 셔터가 내려와 있다. 지금은 들어갈 수 없는 것 같다. 오케이. 이 장소는 제가 기억해 놓겠어요. 어쩌면 내일 또 방문하게 될지도 모르니까 오늘은 일단 가서 자야 되나 보네요. 굉장히 종업원도 그림자구나. 저 죄송합니다. 저희들. 아, 어서 오시게나. 우츠로님의 사역마로부터 용건은 들었어. 2층에 1호실이면 괜찮을까? 뭐 비어있으면은 방 2개로 부탁드립니다. 아? 에? <laughs> 같이? 노바라짱은 여자아이고 난 남자니까 안 됩니다. <laughs> 뭐 이렇게 놀란 표정을. 그러면 서로 붙어있는 1호실하고 2호실을 쓰도록 하게나. 마침 그 두 방이 비어있거든. 오, 마침? 에? 열쇠도 안 걸려있어요? 호텔이 아니라 무슨 그냥 <laughs> 휴게실 같은데요? 열쇠 같은 건 안 잠겨있으니까 자유롭게 쓰라고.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바라는 왠지 좀 불만인 것 같은데요? <laughs> 왠지 같은 방을 쓰고 싶었던 것 같은데요? 와, 여기가 노바라 방이에요? 진짜 좋아 보인다. 와, 이 방 귀엽네. 진짜 완전 노바라 전용으로 준비해준 것 같은데요? 그렇네. 만약 저한테 이런 호텔 방을 잡아주면 좀 부담스러워서 <laughs> 바꿀 것 같아요. 이거. 대단해 대단해. 공주님 침대 같아. 이런 침대에서 자보고 싶었다? <laughs> 저기 토우야군. 그렇네. 귀엽다고 생각하지만 뭐라고 할까? 응? 왜요, 토우야? 이 방에 뭔가 숨어있을 것 같지도 않고 난 옆에 있는 방으로 갈게. 에? 벌써? 뭔가 수학여행 놀러온 <laughs> 그런 기분 아닐까요, 노바라는 약간? 괜찮아. 바로 옆에 있는 방이니까. 무슨 일이 있으면 큰 소리로 알려줘. 지난번에 큰 소리 냈을 때는 굉장히 <laughs> 저 희생자가, 어린아이 희생자가 한 명 나왔는데. 스마트폰 알람 걸어놓을 테니까 내일 아침이 되면 마중하러 올게. 알았어. <laughs> 그래도 나름 신사적이네요, 토야. 잘자, 노바라짱. 내가 나가면 꼭 열쇠는 잠그고.
잘자, 토야군. 일단 토야는 빨리 목욕부터 빨리 <laughs> 목욕부터. 이렇게 잘 모르는 마을에서 혼자서 숙박이라니. 할머니가 알면 깜짝 놀랄까? <laughs> 일단 아빠가 깜짝 놀랄 것 같은데요? 집에 전화 같은 거 안 해도 돼요? 아마 전화할 수단도 없지, 그러고 보니까. 빨리 목욕하고 자자. 잠옷은 있을까? 혹시 잠옷도 CG가 따로 준비가 돼 있을까요? 혹시 여기는 화장실인가요? 아, 욕실 겸, 어라? 여기는? 아, 욕실, 아, 이렇게 욕실하고 화장실이 따로 있는 게 유럽식이고 같이 있는 게 미국식이던가 뭐 그렇대요. 한국은 보통 같이 있잖아요, 욕실하고 화장실이. 세면대 위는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다. 오늘은 여러 군데를 다녔더니 머리가 먼지투성이가 되어버렸어. 빨리 목욕을 하자. 참 지금 나오고 있는 이 곡도 노바라 테마는 아니에요. 노바라 테마곡이 따로 있고 보컬곡도 따로 있는데 이거는 아니에요. 제가 저 토야 테마곡 찾으면서 들어봤거든요. 고양이 다리처럼 생긴 귀여운 욕조가 있다. 고양이 다리처럼 생겼나? 잘 모르겠네요. <laughs> 욕조도 귀여워. 먼저 잠옷을 찾아볼까? 한번. 테레비? 테레비는? 아무런 특이한 것도 없는 테레비가 놓여져 있다라고 생각했더니 TV 선반 안에 끈적끈적 딸기의 DVD가 들어있다? 에? 잠깐만요. 혹시 그러면 그 끈적끈적 딸기 드링크가 뭔가 뭐 애니메이션이 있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 한번 보자. <laughs> 끈적끈적 딸기의 노래? 애니메이션 캐릭터였어요? 끈적 딸기가? <laughs> 아, 노래를 멈추고 싶어지면 화면을 클릭하거나 키를 눌러줘. 아, 끈적 딸기 주제곡이 있어요?
ドロドロいちご、ドロドロいちご。まるで大人の恋愛みたいにドロドロしてるんです。きっとあなたの恋愛事情もドロドロしてるのね。ドロドロいちご、ドロドロいちご。一日に必要な1000個分のいちごがドロドロに土のようにぎゅっと詰まった一本です。ドロドロいちご、ドロドロいちご。
暗闇に沈みそうなそんな時が来たとしても大丈夫、思い出してほらすぐそばにいつでもドロドロいちご、ドロドロいちご。いつか私も大人になったらドロドロしちゃうんです。そんな私の恋物語をあなたとしたいんです。ドロドロいちご、ドロドロいちご、ドロドロいちご、ドロドロいちご、ドロドロいちご。
<laughs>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laughs> 아, 잠깐만요. 도대체 뭐였던 거지? 아, 이걸로 <laughs> 파란 나비 하나. 혹시 저 도로도로 <laughs> 이치고의 노래 부른 분이 저 노바라 성우분인가 했는데 그건 아니었네요. 아예 이 게임을 위해서 따로 작곡 의뢰를 하신 것 같은데요, 이 곡은. <laughs> 진짜. <laughs> 세상에. 저게 무슨 애니메이션도 있는 작품이었구나, 이 세계관에선. <laughs> 진짜. 아, 빨리 진행해야지, 게임 진행해야지. 넋을 놓고 보고 있었어요. 선반에 타월하고 입욕제가 놓여져 있다. 파자마 있습니까? 파자마, 파자마. 어? 이 아래에 있는 서랍 옷이 들어있어. 파자마는? 하얀 원피스? 하얀 원피스. 이런 옷 정말 좋아. 잠옷 같으니까 이거 입고 잘까? 오, 하얀 원피스. 오케이. 아, 이제 찾았으니까 이제 목욕하면 된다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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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별일 없겠죠, 설마. 또 뭔가 습격하거나 이제 그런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장을 한번 하고 들어가자. 네, 들어가 주십시오. <laughs> 성에 있는 욕조 같아. 들어가자.
제발 별일 없기를. 야, 근데 이번 편에도 뭐 엔딩은 없을 것 같네요. 지금 뭐 보니까 도저히 뭐 이게 딱히 <laughs> 금방 끝날 것 같은 분위기가 아니에요. 분위기가. 따뜻해. 오늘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 토오야 군이 도와준 덕분에 여기까지 무사히 왔지만 우츠로님이 말한 악보를 찾아서 노래를 불러주고 그 아이들을 잠재워주면은, 아, 생각해봤는데 만약에 그 지하철에서 그 빠루로 애 때려 죽이는 루트 있잖아요. 만약에 그쪽 루트로 왔으면은 저 애들 안 데리고 그냥 이 둘만 와가지고 결국엔 이 소중한 것 하나를 바쳐서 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마침 그 타이밍에 그 애들이 막 떼를 써가지고 이 교환 조건이 자장가로 바뀐 거지. 큰일 날 뻔했어요 정말. 만약에 언젠간 그쪽 엔딩도 보긴 보겠지만 그렇게 하면 나도 분명 원래 마을로 돌아갈 수 있겠지? 빨리 할머니 집에 가고 싶은데. 근데 왜 할머니 집에 가는 걸까요? 1편부터 할머니 집에 간다 간다 했는데 왜 그렇게 할머니 집에 가는데 그렇게 강한 목적의식을 갖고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할머니의 봄을 제대로, 그쵸? 이승으로 돌아갈 찬스를 <laughs> 포기하면서까지 지키고 싶었던 보물인데 도대체 뭘까요? 졸음이 오기 시작했어. 이제 슬슬 일어나자. 원피스. 오, 이거구나. 자, 이제 그만 자자. <laughs> 이렇게 다 오케이. 아, 또, 오, 이거 오랜만에 땄는데요, 저거는? 맨 처음에 호기심 왕성 따고서 도전과제는 하나도 못 땄어요, 지금까지. 나름 조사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어쩐지 지친 얼굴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이제 그만 자자. 오케이. 자기 전에 한 번만 더 봐도 될까요? <laughs> 한 번만 더. <laughs> 자기 전에 한 번만 더. <laughs> 이치고 호! 다라다라 이치고 헤이! 네. <laughs> 이제 그만. 뭐 더 조사할 거 없죠? 여기는 타월 입욕제. 오케이. 조사할 게 나가는 건 당연히 안 되겠고요. 오케이. 이제 그만. 내일을 향해 나아갑시다. 프릴이나 리본이 장식된 귀여운 침대가 설치되어 있다. 네, 이제 그만 잡시다. 내일도 바빠질 것 같으니까 이제 그만 자는 편이 좋겠네.
토야, 아 뭐야, 또 회상이구나. 할머니, 아 그때 연속이네요. 할머니, 계속 계속 나하고 함께 있어줘. 노바라짱, 그건 할 수 없단다. 에? 할머니도 노바라짱하고 함께 있고 싶단다. 그치만 할머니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단다. 언제까지나 사이가 좋은 친구나 멋진 남자친구를 찾아서 그 사람들과 함께 걸어가게 되겠지. 아, 이게 이 곡이 노바라 테마예요. 이 곡이. 어째서 그런 말 하는 거야? 나 친구들보다도 할머니가 더 좋아. 그치만 모두들 내 머리카락이나 눈 뚫어지게 쳐다보는걸? 학교뿐만이 아니야. 마을 안에서도 다른 여러 곳에서도. 난 모두하고 다르니까 이후로도 계속 동료로 넣어주지 않을 거야. 학교에 있는 아이가 그렇게 말했니? 노바라짱의 머리카락이나 눈 색깔이 다르니까 친구가 되어주지 않겠다고. 그런 말을 한 건 아니야. 그치만 만약 친구가 생겨도 어차피 금방 아빠 일 때문에 이사가 버리는걸. 노바라짱, 그건 정말로 슬픈 생각이란다. 노바라짱은 계속 기다리고만 있을 거니? 친구가 되고 싶다는 아이가 있어도 이후로도 계속. 노바라짱은 정말로 훌륭한 여자아이, 이 할머니의 자랑스러운 손녀란다. 자신의 머리카락이나 눈의 색깔도 부끄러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없단다. 앞으로 조금만, 앞으로 한 발자국만 노바라짱이 친구 쪽으로 다가갈 용기가 있다면 싫어. 난 계속 할머니랑 함께 있는 편이 좋아. 할머니, 어째서 그런 말 하는 거야? 지금까지 그런 말 안 했었는데. 내가 함께 있는 게 귀찮은 거야? 그런 말 하는 할머니 같은 거 싫어! 노바라짱, 기다리렴. 어래? 아, 과거 회상 같은 거예요? 할머니의 보물인 브로치. 아, 저기 할머니의 보물이 그거구나. 아, 그래가지고 훔쳐가지고 왔구나. 할머니를 심술 부리느라고. 아, 노바라짱 어디 갔니? 아, 장식해놓았던 브로치가. 노바라짱. 아, 할머니! 할머니! 아! 와, 저거는 평생의 트라우마겠다. 저거는 진짜. 마지막, 할머니한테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할머니 같은 거 정말 싫어해요. 거기다가 소중한 브로치도 훔치고. 와, 좀 이해가 됐어요. 저 우츠로님한테 그 브로치를 못 넘긴 이유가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바라짱 일어났니? 왔구나, 토야. 응? 누구? 아, 누구? <laughs> 토야야. 혹시 아직 졸립니? 조금 더 기다려줄까? <laughs> 토야군? <laughs> 토야군이다. 지금 갈게. 저기 세수 한번. <laughs> 어래? 왜? 얘 진짜 상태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저장도 안 돼? 왜? 아, 지금은 이제 못 보는구나. 왜 저장이 안 되지? 귀여운 침대지만 별로 푹 자지 못한 것 같아. 그것 때문에, 할머니 꿈 때문에. <laughs> 저장이 안 되는 게 아니었구나. 지난번에 저장이 안 됐을 때는 저기 그 토야가 화장실에서 끔살당할 때였어가지고 조금 불안했어요. 아직도 괜찮아? 뭐야, 왜 그래? 아, 깜짝이야. 세수 한번 하는 편이 기운 없는 얼굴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오케이, 더 조사할 거 없고 조사할 거 여기도 없었고 이제 나가볼까요? 이번 편도 <laughs> 엔딩은 못 봤구나. <laughs> 아, 토야 다시 돌아왔구나. <laughs> 매일 아침 또 그렇게 열심히 힘낸다더니 진짜 머리카락이 돌아왔네요. 좋은 아침 노바라짱. 좋은 아침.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아, 전혀. 이 정도는 기다린 것도 아니야. 오늘은 우츠로님이 말한 악보를 찾아야지. 그렇게 넓은 마을도 아니니까 금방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같이 힘내자. 오케이! 일단 우츠로님한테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자. 누구신가요? 따로 숙박객이 또 있었나요? 아, 에? 우츠로님도 여기서 묵으시는 거예요? 아, 누구지 저거는? 우츠로님 또 찾아와 주십시오. 저 우츠로님의 부탁 제대로 들어드릴 테니까. 뭐지? 아, 알고 있노라. 그렇게 초조해하지 말거라. 누구지? 꼭이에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누구지? 누구지? <laughs> 근데 우츠로님도 호텔에서 묵으시는 거예요? 혹시? 아니, 이 마을의 주인이시라도 되는 분이. 아, <laughs> 저기. <laughs> 오해다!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아, 우츠로님도 묵은 거예요? 아니다. 아닌 게 아니다. 아닌 건 아니지만 오해다. <laughs> 뭐가 오해라는 거야? 오해도 뭐도 아니지 않습니까? 신이 외박입니까? <laughs> 대체 상대는 누군가요? 상대 외박이 뭐야? 아, 저기 노바라는 몰라도 돼. 에이, 노바라가 이상한 말을 배워버리지 않았느냐? 인간들이 흔히 말하는 정서에 안 좋다고 하는 녀석이다. <laughs> 당신의 존재 자체가 정서에 안 좋은 건 아닌가요? <laughs> 에? 어째서 싸우고 있는 거야? <laughs> 싫어, 토야군 싸우지 마. <laughs> 이대로는 이야기에 진척이 없지 않는가? 여러 가지 전해야 될 말도 있으니까 우선 건너편에 있는 식당에서 집합이다. <laughs> 어쩐지 잘 모르겠어. 일단 우리들도 갈까? 저기, 저 누구예요? 상대는 누굽니까? <laughs> 저기 누군가요? 저기 요방이었나? 요방이었나? <laughs> 못 들어가는구나. 저 노바라 꿈속 내용 때문에 좀 많이 우울했는데 저 마지막 개그신 때문에 조금 더 기운이 차렸어요. 그러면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고 <laughs> 다음 편에도 엔딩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한 15편까지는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와, 정말 이번 편에는 진짜 엔딩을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그러면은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편에 이제 이 우츠로 마을 중앙을 제대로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ドロドロいちご、ドロドロいちご。まるで大人の恋愛みたいにドロドロしてるんです。きっとあなたの恋愛事情もドロドロしてるのね。ドロドロいちご。